음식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는 먹구만 원정대는 따귀찜 맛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그때 푸짐한 비주얼 뽐내며 위풍당당하게 등장한 맛의
와, 진짜 푸짐하네.
다 먹기도 힘들겠는데요.
저격수 뼈다귀찜.
제가 이거 먹으려고 아침도 안 먹고 왔거든요.
아, 안 돼, 안 돼. 사진부터 먼저 찍고.
중요하죠, 사진.
어머, 이건 찍어야 해. 비주얼부터 기대감 상승.
뼈찜이라 그래서 뼈에 그냥 달라붙은 살들만 많은 줄 알았는데 의외로 살코기가 엄청 많고
그러네요.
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 이상이라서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갈비찜 느낌도 있어요.
먹는 거 하나는 자신 있다는 자칭 먹방 전문가. 살코기 쏙쏙 발라내는 기술이 남다릅니다. 질 수 없다 주부 구단 역시 노련하게 발골 기술 선보이는데 어때요? 진짜 입소문 날 맛이래요?
맛있다. 뼈 요리도 안 해본 게 없어요. 근데 뼈 부위가 이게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잡내 잡기가 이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진짜 냄새 하나도 안 나고요. 치아가 제가 좀 안 좋아요. 근데 소고기인데 전 진짜 부드러워요.
뼈 뜯는 재미가 있네요. 뼈가 붙어 있으면 잘 안 떼지는데 아, 이건 진짜 잘 떼지네요.
뼈에 붙은 고기는 질기다는 편견은 NO!
와,
뼈와 언제라도 깔끔하게 이별할 수 있는 살코기 제대로 맛보려면 간이 세지 않은 담백한 고기를 새콤달콤 소스에 찍어 먹거나 서비스로 나오는 우거지 해장국과 함께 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
야, 이 서비스예요?
국물 듬뿍 머금은 우거지를 고기 위에 올려 한 입 크게 맛보면 고기 사이 깊게 밴 우거지 국물이 씹을수록 입안에서 터져나와 절로 엄지척! 서비스 그 이상의 구수한 맛 자랑하는 해장국에 자꾸만 손이 간다고요.
이게 우거지에 싸먹으면 씹으면 씹을수록 이게 우거지에서 나오는 국물이랑 고기 본연의 맛이랑 이렇게 어우러져서 진짜 맛있어요.
음식은 원래 조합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따귀찜이랑 해장국이랑 같이 먹으니까 뭐 느끼할 수 있는 부분도 딱 잡아주고 아 진짜 최고입니다. 꿀조합 강추할게요.
먹고만 원정대가 전하는 꿀팁! 양은 2, 3인이 먹기에 적당하고요. 식당은 24시간 운영된다는 점, 더 맛있게 즐기고 싶다면 해장국과 꼭 함께 맛보세요.
오.
이번에 찾아간 곳은 맛있는 곳만 찾아다니는 연예인이 추천할 정도로 맛보증 제대로 된 54년 노포 맛집이라고요.
오, 어딜까요?